안녕하세요. 7월 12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보기 전에 코스닥 잠깐 보고 갈게요. 자, 코스닥을 저희가 수요일날까지 영상을 봤었었죠. 이렇게 보고 있었고, 이제 목요일날 장중 영상을 봤죠. 예, 잠깐 봤었는데 일단 여기를 돌파하고 안착까지 했죠. 예, 그리고 금요일날 요 앞에를 넘으려고 시도를 해서 넘었지만 안착은 못했죠. 예, 안착은 못했습니다. 거래량이 딸렸죠. 예, 거래량이 이때는 거래량이 110만 주인데 이날은 거래량이 금요일날은 97만 6천 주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예, 그래도 일단은 돌파를 한 거는 좋은 거죠. 일단 각도가 좋지 않았죠. 예, 왜 각도가 좋지 않았냐면 일단 최저점이 여기죠. 최저점이 여기인데 여기서부터 보게 되면 안 보이나요? 예, 6거래일 만에 빠졌는데 지금 금요일까지 이렇게 보게 되면 7거래일 만에 이렇게 보게 되면 8거래일인가요? 아니, 7거래일 만에, 8거래일 만에 돌파를 하려다 보니까 아무래도 돌파해서 안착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적삼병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뭐 물량 소화 과정을 좀 겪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니 설령 이렇게 좀 눌렸다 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 주봉이 일단 구름대 위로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구름대 위로 다시 한번 확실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좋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얘기했죠. 이제 후행 스팬 요거가 이제 구름대만 나온다라 그러면 코스닥도 코스피처럼 엄청 좋아질 수가 있다. 그래서 월봉을 좀 보게 되면 제가 일단 월봉상 여기를 넘어야 좋다 그랬죠. 여기가 820포인트거든요. 820포인트만 넘어가면 후행 스팬도 여기서는 월봉송으로는 같이 넘을 수가 있어요. 여기가 구름대가 좀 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 추세선이 좋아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코스닥도 820만 넘어가면 엄청 좋아질 수 있으니까 당연히 기대해 봐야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닥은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에코프로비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주봉이 마무리 됐으니까 주봉을 좀 먼저 볼게요.
자, 주봉으로 일단 적삼병 후에 우리가 이제 수요일날까지 보고, 예, 목요일날 장중 영상 볼 때만 해도 주봉상 음봉이었죠. 예, 음봉이었는데 그래도 금요일날 3.65% 상승이 나오면서 양봉으로 어쨌건 만들어 놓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힘이 강하진 않아요. 아직까지도 힘이 강하진 않은데 그래도 주봉상 20선 위에 안착을 해놨다라는 거는 뭐 괜찮은 거죠. 예. 일봉상 보게 되면 우리가 왜 그러죠? 예. 일봉상 보게 되면 이 봉이었죠. 예. 이 봉이 언제냐면 6월 20일에 봉이었는데 이 봉 이후로, 예, 가뜩가뜩하면서 못 갔죠. 예, 못 가다가 금요일날, 예, 그래도 3.65% 상승이 나왔는데 항상 이 장대 양봉이 나오면, 예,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 예, 윗꼬리가 있죠. 이렇게 윗꼬리가 있는데 항상 보게 되면 꼬리 위에서 놀다가 이렇게 놀다가 가는 거는 가장 힘이 센 거고요. 그 다음은 절반 아니면 밑둥까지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절반까지 조정받고 갈 수도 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거의 절반까지는 내려온 거죠. 예, 절반까지 내려오다가 지금 이제 꼬리 윗부분으로, 예, 바디를 훼손하지 않고 윗부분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예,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나마 금요일날 좀 강한 상승이 한번 에코프로 BM이 한번 뽑아내 줄지 알았더니 일단은 뽑아내지는 못했습니다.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구름대는 지킨 거죠. 예, 구름대는 지키고 주봉상 보게 되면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주봉상 구름대 위로 올라왔단 말이에요. 예, 근데 후행 스팬은 아직 여기 있다. 예, 그래서 에코프로 BM도 좀 강하게 치고 가려고 그러면 요 자리를 넘어야겠죠. 예. 만약에 캔들적으로 주봉상 여기까지만 올라와 준다라 그러면 11만 4천원이에요. 예, 여기만 올라와 준다 그러면 후행 스팬도 쭉 머리를 들겠죠. 그러면은 단기가 아니라, 예, 중기 추세선이 아니 일단 일봉상, 예, 여기를 올라와야 일단 단기적으로, 잘못 얘기했어요. 주봉이 아니라 일봉입니다. 예, 일봉상 11만 4천원을 올라와야 같이 후행 스팬도 올라와서 오늘 퓨처엠이죠. 예, 퓨처엠처럼 이렇게 강하게 뽑아내줘야 된다. 그래야 퓨처엠은 그래도 다음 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에코프로 BM은 아직도, 예, 구름대에 갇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캔들적으로는 올라왔지만, 예, 그리고 주봉을 봐도 전환선 기준선에 여기 이격도가 아직도 이만큼 있죠. 예. 퓨처엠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골든크로스를 하려고, 예, 폼을 잡고 있는 거고, 홀딩스 같은 경우도 거의 이제 다음 주에 골든크로스를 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엄청 좋아질 수 있는 거죠. 다음 주도. 예. LG화학도 골든크로스를 준비하고 있고, 그러니까 에코프로 BM은 아직 여기 이격도가 아직도 있다. 그래서 다음 주 정도 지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음 주 정도 되면 조금 머리를 좀 들려나요? 예, 머리를 좀 들 것 같긴 한데 강한 상승이 나오면 더 좋겠죠. 예, 강한 상승이 나오면 더 좋다. 예, 근데 아직까지는 여기 11만 4천원, 예, 요 라인까지 올라와 줘야 된다. 다음 주까지는 올라가는 게 좋겠죠. 예. 일단 일봉상, 예, 양봉을 하나 뽑아냈으니까, 예, 적삼병으로, 예, 하나, 둘, 셋, 요런 모습이 나와줘야 돼요. 예. 결론은 다음 주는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좀 움직여 줘야겠죠. 그래야 이제 포스코 그룹주랑 좀 키높이를 좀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예, 다음 주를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예. 자, 에코프로도 볼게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얘도 이제 여기 장대 양봉 있죠? 예, 여기 장대 양봉, 예, 기준봉이었죠. 예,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장대 양봉이 하나 쓰게 되면, 예, 아까 에코프로 BM은 요 절반까지, 예, 조정을 이렇게 받았다가 지금 올라가려는 모습이고, 얘 같은 경우는 거의 밑둥까지 내려왔죠. 예, 여기까지도, 예, 지금 거의 내려왔다. 여기서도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이제 머리를 이제 좀 들은 거죠. 그래서 이 양봉 캔들에 거의 절반 올라왔을까요? 예, 절반 조금 더 올라왔죠. 예, 올라왔기 때문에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요런 패턴도 있다 그랬죠. 어떤 패턴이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 장대 양봉이 쓴 후에, 장대 양봉이 이렇게 하나 쓴 후에 쭉 빠졌다가, 예, 쭉 빠졌다가 이렇게 막 빠졌다가 여기서, 예, 작은 적산병이 하나 나오면, 예, 작은 적산병이 나오면 요거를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서, 예, 만약에 여기서 또 빠진다라 그랬다가 이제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예, 돌파 매매도 가능하다 라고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선을 긋게 되면 거의 돌파한 것처럼도 보이죠. 예, 그래서 월요일날, 예, 화요일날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모양을 갖춰놨다. 이런 모양으로 올라간 게 엘엔에프죠. 예, 엘엔에프를 잠깐 볼까요? 엘엔에프도, 예, 한번 올랐다가, 여기서부터 장땅, 여기서부터 여기 장대양봉 후에 여기 적삼병이 나왔죠. 적삼병 나오면 뭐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그어서 얘도 여기를 이렇게 올라타게 되면 이제 돌파 매매도 해볼 수 있는 그런 자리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종목 중에서도 있는데 지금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일단 패스할게요. 일단 에코프로도 어쨌건 금요일날 상승으로 좀 차트가 나름 조금 이뻐지고 있죠. 그래서 어쨌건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서 물론 단기 추세선이긴 하지만은 올라왔기 때문에 다음 주도 한번 기대해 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래량도 그래서 나름 좀 실리긴 했으니까 연속적인 양봉이 나오는 게 중요해요. 그래도 힘은 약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까지도. 구름대를 아직 넘지를 못하고 있죠. 구름대 안에 있기 때문에 약해요. 그리고 주봉상도 전환선, 기준선도 아직 얘도 이격도가 아직 있고, 다음 주 되면 머리를 조금 들 것 같기도 해요. 그렇게 되면 일단 중요한 거는 구름대를 일단 에코프로는 나와야 되고, 2차는 에코프로 BM처럼 여기까지 올라와야 얘도 후행 스팬이 올라가고, 이렇게 요런 여기 그러니까 최소한 56,000원대까지 올라와줘야 에코프로도 조금 안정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이 얘기는 계속 뭐 저번 주 내내, 저저번 주 내내, 저번 주부터 이번 주까지 내내 했던 얘기라 아마 이제는 거의 뭐 쇠뇌식으로 들으셨기 때문에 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56,000원대, 에코프로 BM은 114,000원대 여기로 올라와 줘야 된다. 그래야 에코프로 그룹주들도 확실히 좋아질 수 있다. 그것만 알고 다음 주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도 갈 수 있죠. 다음 주 가면 에코프로도 여기 돌파하고 에코프로 BM도 여기까지 올라가면 확 좋아지는 겁니다. 갑자기 확 좋아지는 거예요. 포스코홀딩스도 안 좋았다가 구름대 넘고 구름대 넘고 후행 스팬 넘어가니까 확 좋아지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아셨죠? 이렇게 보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